풀리오 종아리 마시지기는 다양한 장점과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먼저 사용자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간편한 조작법으로 사용이 간편합니다. 또한 종아리 전체에 골고루 압력을 가해주어 종아리가 시원해지는 효과를 제공합니다. 이 제품은 종아리를 편안하게 마사지 받을 수 있는 온열 모드를 지원하여 마사지를 받는 동안 편안함을 더해줍니다. 또한 유에스비 충전이 가능하며 휴대하기 편리한 디자인으로 어디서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지퍼형으로 제작되어 두꺼운 종아리나 얇은 종아리를 가진 사람들에게도 편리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강도 조절이 가능하여 사용자의 선호에 맞게 조절이 가능하며 다양한 모드로 다리 마사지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종아리 마사지를 통해 피로를 풀고 혈액순환을 도와주어 일상생활에서 피로를 덜어주는 효과를 제공합니다. 종아리 마사지를 통해 편안함과 피로 해소를 경험하고 싶은 분들에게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합니다. Smabat 다리 마사지기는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먼저 공기압 마사지 기능을 통해 전방위 밀착된 마사지로 일상적인 피로를 효과적으로 해소할 수 있습니다. 세 가지 강도로 조절이 가능하여 사용자의 선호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온열 기능은 세 가지 온도 조절로 다양한 사용자들의 요구에 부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무선으로 설계되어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대용량 배터리로 오랫동안 사용이 가능합니다. 무선 설계로 자유롭게 활용이 가능하며 간편한 조작법으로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온열 기능은 피로를 풀어주어 편안한 마사지 경험을 선사합니다. 이 제품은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이 가능하며 사용자들에게 편안하고 효과적인 마사지를 제공하여 일상적인 스트레스와 피로를 해소해줍니다. Smabat 다리 마사지기는 편리하고 효과적인 마사지 경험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이 케이씨 인증 포터블 종아리 마사지기는 최신형으로 무선이며 공기압 슬렌더 온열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사용자의 다리를 편안하게 해주는 효과적인 마사지를 제공합니다. 고객 후기에 따르면 다양한 마사지 모드와 세기를 선택할 수 있어 사용자의 선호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공기압 롤링 기능은 압력이 좋고 온도는 따뜻하며 소음도 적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 제품은 포터블 디자인으로 이동이 편리하며 가정이나 직장에서도 사용하기 용이합니다. 안전한 자동 시간 제한 시스템을 갖추어 안전하고 편안한 사용이 가능하며 근육 피로와 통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특히 일상적으로 서서 일하는 분들이나 운동선수들에게 유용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이 제품은 사용자들에게 편안하고 효과적인 다리 마사지를 제공하여 일상생활의 피로를 완화시켜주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완벽한 마사지 경험을 원한다면 이 케이씨 인증 포터블 종아리 마사지기를 선택해보세요.
이 비타그램 미니 종아리 발 마사지기 제품은 여러 우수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먼저 제품은 작고 가벼워서 보관이 용이하며 이동이 편리합니다. 또한 안마 강도는 적당하면서도 효과적으로 다리를 풀어주어 피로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소음이 작아 거슬림이 없으며 자동 종료 기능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온열 기능이 부드럽게 따뜻함을 제공하여 편안한 마사지 경험을 선사합니다. 또한 천 부분이 얇은 것이 아쉬운 점이지만 마사지 효과는 탁월하여 사용자들에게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이 제품은 작지만 강력한 마사지 기능으로 효과적으로 피로를 풀어주며 편리한 이동과 사용성으로 소비자들에게 강력히 추천됩니다. 피로를 풀고 편안함을 누릴 수 있는 이 제품으로 하루의 피로를 풀어보세요.